봐봐.
구,
어, 하리 거울 봐봐. 엄마 머리 묶어, 머리 묶었네? 머리 묶었다.
구, 응,
어. 이게 뭐야? 이거 누가 넣었어?
어, 어,
하리가 이거 주머니에 아이스크림을 넣었어?
우,
그 뭐예요? 아이스크림이에요? 오잉? 주머니 들어가?
아, 기, 기, 기,
아, 그 옆에다 넣고 싶구나. 됐네. 이렇게야. 그거 보셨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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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안녕하세요. 네. 네.
까, 우, 우, 우,
떨어졌어? 음, 다시 집어넣어.
엄마티, 엄마티, 티,
음. 해주세요.
이기치, 이기치,
거기는 없어. 주머니가 없어. 여기 해주세요.
이기치, 이기치,
네, 다 했습니다. 거기는 주머니가 없어요.
기, 기, 아, 아, 엄마, 엄마,
네, 안녕히 가세요. 음, 그 다음에 또 뭘까?
고추, 고자,
우와, 같이 잔치한다. 산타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자, 구, 자, 구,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절하는 거야, 하리야? 하리야, 절했어? 방금 절? 고맙습니다.
구, 구치,
네. 그치, 케이크다, 케이크.
티, 아빠티, 아빠티, 이기,
아빠 케이크 했었지. 아빠 케이크 어디서 했었어, 하리야? 아빠 케이크 어디서 했어?
어기, 어기,
어디? 어디? 거기서 케이크 했었지?
애기, 티,
어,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티, 티,
어, 거기서 케이크 했었지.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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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티,
아빠 케이크 했었지. 아빠 케이크 했었지.
아빠티, 아빠티, 아빠티,
아. 생일 축하합니다. 다 하고 어떻게 해야 돼? 우 해야 되지. 우.
아가, 아가티,
응, 아가야 케이크야, 케이크. 생일 축하하는 케이크야.
아가티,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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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음, 체리야 케이크 하는 거야, 케이크. 생일 축하 케이크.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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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엄마, 아, 아가, 응, 엄마, 아, 아, 엄마 차, 엄마 차, 엄마 차, 엄마 차.
하리씨 다시 오세요. 네. 하리씨, 어린이집 잘 갔다 오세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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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 차,
네. 네. 어, 아가도 안녕. 아가도 <laughs> 안녕하는 거야. 잘 가. 잘 가.
아가, 엄마 차, 엄마 차,
음. 고맙습니다. 이제 어, 네.
엄마 차.
어,
이거 봐,
어린이집 가세요.
어, 이거 봐,
발로? 발로 해달라고?
어,
알겠어. 발로 해볼까.
아, 어, 기,
발로 해볼게요. 됐다.
다, 파, 하, 파, 하, 파, 아가, 파, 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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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기,
와, 하리발이다. 하리발. 하리발이네요. 슈. 하리발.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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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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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
하리발. 축하해요. 네. 아가, 아가는 일어나질 못해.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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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파, 파,
응, 아가도 손을 잡. 아가 손.
아,
아가 손. 손. 손 대. 옳지. 옳지. 손 대세요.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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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기저귀도 해? 알겠어. 기저귀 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 슉슉슉슉슉 됐다.
다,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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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티.
기저귀다, 기저귀. 기저귀. <laughs> 기저귀 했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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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다시 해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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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오, 네. 아가 피, 아, 아가 피, 아가 피, 아가 피. 엄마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엄마 앉았어.
여기 앉아.
우유 뱉으면 안 돼. 뱉지 마. 뱉지 마. 대답해.
네.
더 닦어. 더 닦어.
아가,
여기도 닦어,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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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콧물 닦고.
고,
<laughs> 잘했어. 주세요. 이제 우유 뱉으면 안 돼요.
응,
뭐 하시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냐고요?
디, 고,
토끼 코 하는 거예요? 그럼 토닥토닥 해줘야지.
팍팍팍. <laughs> 팍팍팍. 토끼 아프겠다. <laughs>